거결, 스태틱, 수맹. 스태틱이 제일 빌드업엔 좋을 것 같은데, 그쵸? 레이저단이기도 하고. 어 뭐야, 숙부 저주받은 왕관 레벨업. 숙부가 당장은 제일 셀 것 같은데? 레넥톤이 세 마리. 레벨업은 한 턴만 참을게요. 리신이 왜 체력이 제일 높은데? 왜 리신 복제가 되지? 아, 한 마리도 못 잡아? 숙부 이따가 세트하면 든든할 것 같은데요? 작은 세트 복제되긴 할걸요? 메카 세트로 복제되면 개버그긴 하지. 대신에 그 복제를 할 수 있어가지고 먹이로 만약에 레오나 같은 거 잘 뜨면 쓸 수 있다는 점. 레오나를 쓰거나 세트를 더 강하게 쓰거나. 레벨업하고 야스오 들어가면 제일 베스트. 초밥에 야스오 있으면 먹어보자. 아, 일 원짜리 벨트 너무 맛없는데? 이 원만 됐어도 좋은데. 스태틱을 만들지가 좀 고민되네요. 일단은 여기는 이길만 하지 않나? 일단 숙부가 더 세죠? 전투 증강으로는. 근데 스태틱을 만들면 게임이 좀 꼬일 것 같아요. 안 만드는 걸로 합시다. 만들면 딱 이기는 상황이 돼도 만들지 말자. 이러면 스태틱 만들고 싶은데. 일단 이겼고요. 삼넥톤. 야스오 한 마리만요. 나이스. 렙업하고 레넥톤에 베인 이성 찍히면 구렙 가겠는데? 템 처리 되면서. 미포는 이따가 좋긴 한데 당장에 별로라서. 라위의 쇼진. 이러면은 스태틱 아낀 거 너무 좋았죠? 스태틱 썼으면 이 쇼진 라이가 안 나오는데.
리븐 나오면 동드까지 켜지네요. 블리츠 빼면서. 카이사 두 마리? 아, 증강체가 왜 이렇게 떴지? 상점에 카이사가 있긴 하거든요? 사정찰이 바로 되긴 해. 미포를 빼야 돼 근데. 돌리자. 그냥 이대로 가서 value up 하자. 키트가 효율이 없긴 한데 증강체가 좀 아쉽다. 아, 문두 세트 가능했네? 문두 할 걸 그랬다. 일단 베인 붙은 거 너무 좋고 리븐 나오고 칠 레벨에 세트 올리고 하면 시너지 깔끔하다. 이번 판은 사 에이스 가는 게 좋긴 하겠다, 그쵸? 아이템은 이제 응급처치 키트니까 홍검이나 구원, 용발 이런 쪽으로. 응처키 사전 천축에 다 적용돼요. 시너지 깔끔하고. 이번 판 빌드업 너무 잘 떴고 이걸로 사 스테이지 버틸 수 있나? 버틸만 한 것 같기도 한데. 미포 페어 좋고 비에프 대검 빼줘야 되는데 이자 깔끔하고 우르고 좋고 세주아니 좋고 벨베스 좋고 세주아니 궁 그렇지. 우르고 앵벌이 그렇지. 너무 완벽하고 너무 아름답고. 사포 증강 미스포춘 총알은 비를 타고 <laughs> 뜰 것 같더라. 일단 구 레벨 가요. 무지성 구 레벨. 제대로 길리따잉. 세주아니 궁 켰고 포차 궁 썼고 연승 깨지는, 깨지는 거 뭐 당연하고. 오코 삼성 한번 노려보자.
Oh shit. 좋아요. 매 라운드당 우르곳으로 최소 삼 원의 이자, 그리고 삼십 원의 이자, 삼 라운드가 지날 때마다 이십 원의 만기예금, 오 다시 이쯤에 거의 구십 원, 구십 원 넘겠는데? 아니면 우르곳 캐리 해도 되겠다. 홍검 만들죠. 아, 에이스 해도 되겠다. 궁 썼어요. 우르곳 궁 좋아요. 연계가 타이밍이 좋다. 미스포츈 궁까지 나이스하고. 레넥톤이 시간 묻혀주면서 미스포츈 궁 한 번 더. 그렇지. 이자 볼까? 시비르는 팔아도 될 듯. 체력 관리 되면서 돈 복사를 하고 있다. 오코 삼성 뭐 찍지? 오코 삼성 두 개 찍을게요. 속도가 있기 때문에 오코 삼성 두 개 찍을 수 있어. 에코 빨리 잡아. 그렇지. 세주궁 써. 그렇지. 카미라 한 칸 움직여서 <laughs> 세주궁 맞았고. 자, 믿는다 미포. 미포 믿는다이. 아니! 아, 괜히 믿었다. 어디다 쏘노. 그래도 이겨서 다행. 오 대 뜨면 사 에이스. 다음 턴에 돈 들어오고. 방템부터 빼야 될 것 같은데. 워목으로 하자. 아, 우르곳 복제할 걸 그랬나? 아, 이따 꼬일 수 있어. 약간 워목으로 버티고 총검 두 개로 피흡한단 마인드. 는 꿈이었고. 레넥톤 죽으면 안 돼. 미포가 궁을 이상하게 쓰는데? 어우, 돈 좋아요. 달다 달아. 여기까지.
사에이스를 할지 고밸류 덱을 떡칠할지 고민 중인데, 사에이스는 근데 value가 좀 낮아, 얘 때문에. 아펠리오스 캐리로 가면은 되게 좀 멋있긴 한데.
나는 로봇이다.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 포효 소리.
더블 누누, 떠누, 메카는 안 쓸게요. 오코 삼성 여기 누누 하나 들고 있네. 알리스타로 서풍 저격 다니자. 아, 드레이븐 전설인가? 엘버티네 드레이븐. 근데 갓 미포 앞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점.
나의 슬래시 춤을.
우쭈쭈쭈쭈쭈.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?
나는 소리를 들어라. 이제 내 분노를 느끼게.
미포를 쳐내고 싶거든요? 쇼진 신드라 주면서. 미포를 쳐내고 쇼진 신드라 주면서 다 땡겨야 돼, 창고를. 창고가 비싸니까 창고까지 활용해야지. 그쵸? 근데 이거 돈 한 번만 먹고 빼고 싶은데. 어? 레오, 어, 레오나 빨리. 돈 언제 나오죠? 돈 먹고 버리고 싶은데. 돈 먹어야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에, 다 죽겠는데 근데? 이번 턴에 돈 나오겠다. 이걸 레오나가 먹어주는 거 상상 중인데 일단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도. 아, 먹, 먹을 수 있나? 먹었네. 이렇게 뒤늦게 나오면서 딱 먹을 것 같더라. 아, 근데 사람 나가겠는데? 좀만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나가지 마. 돈 나오면서 그냥 팔려버리기. 질, 수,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일단은 좀 약해졌거든요? 딜러가 없어져서. 드레이븐 잡을 딜이 없거든요, 이제. 어? 아니, 눈, 눈땡이로 그냥 둘이서. 아, 딜이 없다. 좀만 기다려. 어, 이길? 오케이, 오케이. 살살 져. 누누 세 마리 응원 중. 아, 페림네. 이 새끼, 나가. 지금 오코 형님들 싸우고 계신데. 거의 행운의 주머니급인데? 아, 이기는 거 아니지? 근데, 아, 펠리오스 들어가서 이기겠는데? 펠리오스 너무 센데? 한 번엔 안 죽어. 이기더라도 안 죽어. 아, 못 이기네. 기다려, <laughs> 기다려. 잔나 일곱 마리에 신드라 일곱 마리거든요? 모데카이저 여섯 마리고.
나의
지겠지? 모데 누누 신드라 잔나.
아! 오! 오!
나의 슬래시
오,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. 폭설 확률 백 퍼센트가 예상됩니다.
아, 이게 안 뜬다고? 아니, 오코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. 어, 근데 이거 질 수 있나? 와, 화면. 와. 그지? 아, 잔나밖에 못 찍었네요. 아, 잠시만, 잔나 복제 못했다, 이거. 누누 이, 이 자식 이거 템 많아가지고. 잔나 삼성 두 마리 찍었어야 되는데.